자, 지난 시간에 극대극소까지 해가지고 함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는지 대충 얘기를 했었어. 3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것부터 한번 생각해 볼게. 3차 함수는 ax 세제곱 더하기 어쩌고저쩌고 하고 나오는 녀석으로 이제 자, 이 녀석에서 a가 양수면은 그래프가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a가 음수면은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했습니다. 약간 기억나지? 그치? 자, 그리고 미분한 녀석이 3ax제곱 더하기 어쩌고저쩌고 나오니까 2차 함수 모양이 나와서, 그치? 자, 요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렸을 때 미분한 녀석이 x축이랑 두 점에서 만나면은 그 값이 몇 개 존재할 거고? 두 개 존재할 거고. 왜? 여기서 양수, 음수, 양수니까 증가, 감소, 증가로 바뀌는 거라서. 그치? 자, 미분한 녀석이 x축이랑 한 점에서 만나면은 계속 미분한 게 양수니까 그래프 자체는 증가를 하고 있을 거야. 그치? 그러니까 극값 있어 없어? 없을 거라고. 그치? 자, 미분한 게 x축이랑 안 만나면 어쨌든 다 양수니까 꿀렁하고 계속 증가하는 모양일 거라고. 그치? 어쨌든 극값이 없어. 3차 함수는 극값을 갖는다고 하면은 두 개를 갖는다고 했습니다. 두 개 아니면 0개. 그치? 두 개 아니면 0개. 하나 갖는 경우 절대로 없어, 3차 함수는. 그치? 자, 그래서 극값은 어떻게 찾아주는 거야? 미분해서 0 되는 점으로 찾아주는 거지. 그치? 자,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그래프 한번 그려보고 한번 가볼게. 자, 204페이지에 함수의 그래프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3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 한번 해볼 거야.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9x 더하기 1의 그래프의 개형을 한번 그려볼 겁니다. 자, 3차 함수 그래프 개형 그리라는 거는 극값 찾으라는 거야. 이제 최고차의 계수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라서, 자, 미분한 것 중에서 x값이 더 작은 거에서 극대값, 더 큰 거에서 극소값을 갖겠네 라고 생각해 줄 수 있겠다. 자, 그래서 미분해 보면은 3x제곱 마이너스 12x 더하기 9, 적당히 좀 해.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3하고 나오는 거니까 인수분해하면은 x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3하고 나오고, 자, 이 녀석이 0이 되는 x값은 1 또는 3하고 나올 거야. 그치? 자, 그래서 극대값은 x가 1일 때 같고 극소값은 x가 3일 때 같겠다고. 자, 실제로 극대값 찾기 위해서 원래 함수에다가 2를 대입해 볼 겁니다. 여기다가. 자, 그럼 1 마이너스 6 더하기 9 더하기 1 해가지고 3하고, 3, 5하고 나올 거고. F에다가 3 대입하면은 27 마이너스 54 더하기 27 더하기 1 해서 1 하고 나오겠네. 그치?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어떻게 그려지냐? 자, x가 1일 때는 5하고 나오고 x가 3일 때는 2라고 나오게 3차 함수 그래프가 요점과 요점을 지나게 오른쪽 위로 올라가게 그려주면 된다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그려주면 돼. 그치? 뾰족뾰족 그리지 말고 부드럽게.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네. 자, 그 다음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에 대한 얘기도 마저 하고 갈게. 아니다. 그래프부터 그리고 가자. 자, 필수예제 11번 볼 겁니다. 필수예제 11번. 자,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시오 라고 얘기했어. 자, 1번 보니까 fx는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고 나와 있으니까, 자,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이거 프린트에서 나온 거예요.
자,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미분해서 0 되는 점을 찾을 겁니다. 그럼 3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 나와서 인수분해하면 3, 1, 1, 1 마이너스면 된대. 그래서 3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1, 걔가 0 되는 x값 찾아주면은 3분의 1이나 마이너스 1 나온다. 자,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그치? 자, 어디서 극대값을 가자? 둘 중에서 더 작은 마이너스 1에서 극대, 3분의 1에서 극소를 갖겠네. 맞지? 자, 그래서 극대값은 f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한 마이너스 1 더하기 1 플러스 1 더하기 1이니까 2 나오고, 극소값은 3분의 1을 대입한 27분의 1 더하기 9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1이라서 열심히 계산하면은 27분의 21에. 오케이. 자, 그래서 마이너스 1,2, 3분의 1, 27분의 22 해가지고 두 개를 진하게 이런 식으로 그래프 그려주면 되겠다. 그치? 극대값, 극소값만 확실하게 찍어줄 수 있으면 돼. 자, 2번에서는 4차함수 나오네. 4차함수 그래프 그리는 것도 살짝 얘기하고 갈 거야. 자, 4차함수 그래프는 fx가 ax 4제곱 더하기 어쩌고저쩌고 하고 나올 거고, a가 양수면은 아래로 볼록 형태의 4차함수가 그려지고, 그치? a가 음수면은 위로 볼록의 4차함수 형태 모양이 그려질 거야. 맞지? 자, 그 상태에서 미분한 녀석이 뭐였으니까 4ax 세제곱 더하기 어쩌고저쩌고 해서 3차함수 모양이니까 요 미분한 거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에 따라서 4차함수 모양이 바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첫 번째 미분했을 때 f'이 이렇게 그려진다 라고 얘기를 하면 미분한 게 음수에서 양수로, 음수에서 양수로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요점, 요점, 요점에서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해서 그 값을 3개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맞아? 그치? 자, 두 번째 3차 함수 미분한 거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거나 또는 요렇게 그려지면은 음수에서 양수로 양수로 바뀌는 거니까 요점과 요점에서 얘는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꿀렁했다가 증가하는 모양으로 갈 거야. 그치? 그러니까 그 값이 하나만 존재할 거라고. 맞아. 자, 얘도 마찬가지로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거니까 감소하다가 꿀렁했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모양으로 그려질 거야. 그치? 자, 세 번째 3차 함수 미분한 녀석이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지면은 자, 요 점을 기준으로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었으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슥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꿀렁하고. 그치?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감소하다가 증가했으니까 감소하다가 꿀렁해서 증가하게끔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됩니다. 그치? 자, 그래서 4차 함수는 그 값을 3개 아니면 1개를 가질 거야. 4차 함수 그 값 2개 갖는 경우 있어 없어? 절대로 없을 거라고. 알겠지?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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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습니다. 그치? 그래서 미분에서 서로 다른 근이 3개가 나와야지만 그 값이 3개가 나와. 중근을 갖거나 허근 나오면은 그 값을 하나만 갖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그치? 특히 이 중근 갖는 데서 그 값 안 가져. 그냥 꿀렁하기만 해. 알겠지? 그것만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4차 함수 그래프도 한번 그려볼 거야. Fx는 마이너스 x 4제곱 플러스 6x 제곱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2하고 나왔어. 자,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 모양으로 생긴 4차 함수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그치? 자, 미분에서 0 되는 값을 찾아주자. 미분해보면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12x 마이너스 8 나와서 마이너스 4로 묶어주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라서 인수분해되네. 0, 1, 3, 2, 뭘로? 1로 1, 1, 1, 1, 마이, 마이, 0. 또 1로 1, 1, 2, 2, 0 하고. 그래서 어떻게 인수분해 됐어? 마이너스 4에 x 마이너스 1의 제곱에 x 플러스 2하고 돼서 x가 1 또는 2, 1에 마이너스 2가 나왔어. 그치? 자, 그런데 1에서 무슨 근 가졌어? 중근 가졌어. 그럼 여기선 극값 된다고 안 된다고? 극값 안 된다고. 얘만 극값 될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치? 자, 그래 또 어쨌든 요 녀석 값도 한번 찾아보려고 f에다가 1 대입한 것부터 찾아볼 거야. 마이너스 1 더하기 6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0이니까 계산하면 몇이요? 마이너스 15. F에다가 마이너스 2 대입한 거 계산해 볼 거야. 마이너스 16 플러스 4, 6, 24 플러스 16 마이너스 12. 그래서 12하고 나오네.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그래프가 마이너스 2일 때는 12 나오고 1일 때는 마이너스 15 나오고 여기서는 극값 같지 않아. 그래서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꿀렁해서 감소하는 모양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네. 알겠습니까? 해볼 수 있겠어?
자, 뒷페이지 필수 12번까지 하고 문제 풀어볼게. 밑에 있는 거. 자, 필수 12번 보면은 미분 가능한 함수 y는 fx에 대해서 그래프를 줬어. 요렇게 그래프가 줘졌어. A, B, C, D, E, F, G 하고. 자, 그랬을 때 다음 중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라고 이랬네. 자, 그럼 자, 앞으로 우리 문제 상황에 들어가가지고 그래프를 줬을 때는 어떤 그래프를 주어졌는지 항상 잘 체크해 주셔야 돼. 얘가 그냥 함수 그래프인지 미분한 거의 그래프인지 잘 조심해 주셔야 돼. 자, 그래서 이 녀석은 지금 미분한 그래프를 주어진 거고, 그치? 자, 원래 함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할 거냐면은 제일 먼저 뭐 해줘? 미분해서 0 되는 값을 찾아주지. 왜? 거기서 무슨 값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 값을 가질 수 있으니까. 자, 미분해서 0 된다는 얘기는 미분한 녀석이 그래프가 x축이랑 만나는 점을 찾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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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 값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맞아? 그럼 요 값보다 더 작을 때는 미분한 게 지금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음수야? 음수. 그치? 얘는 양수, 얘는 양수, 얘는 음수, 얘는 양수. 그래서 요 정보를 가지고 우리는 원래 함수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 대충 그려줄 수 있어. 그치? 자, 미분한 게 음수 나왔으니까 감소할 거야. 그치? 그래서 감소해서 오다가, 자, 여기선 증가할 거야. 증가하다가 C에서 미분해서 0 됐어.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증가할 거래. E까지. 맞아? 그 다음엔 또 감소할 거래. 그 다음에는 또 증가할 거래. 요게 원래 함수 그래프가 될 거라고. 알겠어요? 이제 그래서 그래프 이런 식으로 그릴 줄 알아야 돼. 그럼 그 값 어디서 가죠?
0.
여기랑 여기랑 여기서 그 값을 갖네. 그지? 여기서는 극대 극소야. 그 소. 여기는 대, 여기는 소 하고 나올 거라고. 알겠습니까? 그지? 자, 그래서 기역 극값은 4개를 갖는다. 틀린 얘기. 니은 D에서 D라는 값에서 극대값을 가져? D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지? 미분한 경우가 조금 볼록한 점인 거지 원래 함수에서는 극값 갖는 거 아니야. 알겠어요? 디귿 D부터 E까지 해서 증가한다라고 했어. D부터 E까지 해서는 미분한 게 지금 양수니까 증가하고 있는 거 맞겠네 하고 판단해 주면 된다고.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앞에서부터 여기까지 풀고 안 되는 건 이제 체크하고 그 다음으로 가보자.
이게 어디 단원이에요?
6단원. 자, 6-21번 같이 풀어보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자.
자, f의 1의 값을 구할 거니까 우리는 fx가 뭔지 정확히 구해줘야 돼. 그치? 그래서 fx를 뭐라고 쓰고 시작할 거야? 3차 함수를 했으니까 ax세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 하고 쓰고 시작할 거야. 그치? 미분해 볼 거야. f'x는 3ax제곱 더하기 2bx 더하기 c 모양으로 나오겠네. 그치? 자, 그 녀석을 열심히 인수분해했을 때 뭐 할 거라고? 0과 마이너스 1을 근으로 가질 거라고. 그러니까 얘를 열심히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인수분해 될 거라고? x에 x 플러스 2하고 인수분해 될 거라고. 최고차의 계수는 3a잖아. 자, 전개해보면은 3ax 세제곱 플러스 6ax 하고 나오는 거니까 결국 2b가 6a, c는 0, b는 3a 모양으로 나오겠네. 맞지? 자, 그 상태에서 원래 함수에서 어디서 극대 갖고 어디서 극소 갖는지를 찾아볼 거야. 그럼 마이너스 2랑 0에서 음수, 양수, 음수니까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거라서 여기서 극소, 여기서 극대를 갖는 거지. 그치? 그래서 원래 함수를 fx는 이제 ax 세제곱 더하기 지원아 b 뭐야 c는 0이고 d는 남아있어. 그럴 때 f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게 극소 마이너스 2 나오고 f에다가 0 대입한 게 2 나온 데서 자, 0 대입하면 2 나온다고 했으니까 d가 2 하고 나오고 마이너스 2 대입해서 마이너스 2 나오게 a 값만 결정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8a 플러스 12a 더하기 2 한 게 마이너스 2 해서 4a가 마이너스 4라서 a는 마이너스 1 하고, 그치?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fx는 x세제곱이 아니잖아. 마이너스 x세제곱 마이너스 3ax제곱 플러스 2 하고 나오겠네. 3x제곱 그래서 fa1 값 구하면 되겠지. 되시오? 지원아? 지원아?
네.
정신 차려. 자, 그 다음 최대 최소 찾는 걸로 갈 겁니다. 최대 최소. 최대 최소 찾는 걸로 가볼게. 이제
저런.
어디 보자. 최대 최소 찾는 거는 우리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 2차 함수의 최대값 최소값 찾는 거랑 똑같아 하는 방법. 알겠어? 2차 함수 최대값 최소값 찾는 거랑 똑같다고. 알겠지? 자, 2차 함수 최대값 최소값 찾기 위해서는 우리는 뭐 해? 최소값은 존재하지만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으니까 우리한테 항상 뭘 줄 거라고? 제한된 범위를 줄 거라고. 제한된 범위를 주면 우리는 제일 먼저 뭘 체크해주지?
이 안에 꼭지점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해주지. 맞아? 그치? 그거 먼저 제일 먼저 체크해주는 거야. 그럼 꼭지점은 다른 관점으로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극소값이네. 그치? 그러니까 극값이 우리한테 주어진 범위 안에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는 거야. 알겠지? 자, 이제 우리한테는 3차 함수를 줄 겁니다. 3차 함수도 마찬가지로 최대값 없고 최소값 없으니까 뭘 줄 거야? 제한된 범위를 줄 거야. 그럼 제일 먼저 뭘 체크할 거라고? 극값이 우리한테 주어진 범위 안에 있는지 없는지 체크할 거라고. 알겠지? 그럼 극값 포함해서 양 끝값 중에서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 가면 되겠다. 알겠어요? 그치? 그래서 결국 극값 찾으라는 문제야. 자, 필수 13번으로 갑시다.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fx가 x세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5 하고 나와 있어. 이 녀석의 최대값 최소값을 찾으래. 그러니까 제일 먼저 뭘 체크해줘? 우리한테 주어진 범위 안에 극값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체크해줘. 자, 그래서 미분해보면 3x제곱 마이너스 3 하고 나오는 거니까 3으로 묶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1이라서 0 되는 x값은 1과 마이너스 1 두 개가 있네. 그지? 자, 그래서 오른쪽 위로 증가하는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그냥 그리자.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마이너스 1에서 극대, 1에서 극소를 갖는데 걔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그려줄 거야. 그치? 자, 그럼 2차 함수는 대칭적으로 생겼으니까 꼭지점에서 얼만큼 떨어졌는지에 따라서 누가 최대가 되고 누가 최소가 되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데 3차 함수는 대칭적으로 생기지 않았어. 그치? 그래서 알기가 힘들어. 오케이? 자, 그래서 귀찮지만 다 대입해 볼 거야. 그치? 마이너스 3도 대입해보고 마이너스 1도 대입해보고 1도 대입해보고 3도 대입해봐서 제일 큰 게 최대, 제일 작은 게 최소 할 겁니다. 그치? 자, 그래서 마이너스 3 대입하면 마이너스 13 나오고 얘는 7 나오고 얘는 3 나오고 얘는 23 나온대. 왜? 계산을 빨리 한 거야. 그래서 얘가 최대, 얘가 최소 하고 나올 거야. 알겠지? 응. 그래.
핵순다.
자, 그 다음 필수 14번으로 가면 지원아,
짜나.
마이너스 1부터 2에서 fx가 ax 세제곱 마이너스 6ax 제곱 플러스 b에서 최대가 3이고 최소가 29, 마이너스 29 나왔을 때 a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이랬네. 자, 한번 해보자. 자, 그럼 마찬가지로 제한된 범위 안에 그 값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미분할 거야.
F'x는 뭐가 나오고 3ax 제곱 마이너스 12a의 x 나오고 3ax로 묶어주니까 x 마이너스 4는 0하고 나오는 거라서 자, 얘가 0이 되는 x값은 0이랑 4 있어. 그래서 그래프 그려보면은 요렇게 그려져서 여기가 0이고 여기가 4인데 우리한테 주어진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마일.
마이너스 1부터 2까지야. 자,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그래프를 그렸으니까 어디서 최대? 0에서 최대. 둘 중에 어디서 최소? 알아 몰라? 모른다고. 대칭적으로 생기지 않았으니까 얘는. 알지? 자, 그래서 최대는 F의 0으로 B 나오는데 걔가 3 나오고 최소는 다 대입해봐야 된다고. 마이너스 1 대입해볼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A 더하기 B니까 마이너스 7A 더하기 B. F의 2는 8A, 마이너스 46, 24A 더하기 B니까 마이너스 몇이요? 16A 더하기 B. 그래서 얘가 최소겠네. 그지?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29 나오게끔 만들어주면 되겠다. 알겠습니까? 그렇게 따져주시면 되고.
A가 있네.
자, 필수 15번 볼 거야. 필수 15번.
문제 안 풀어요.
여기까지 하고 풀게.
와.
지환아.
김지장.
깨어날 생각이 없어.
깨어날 생각이 없어 보여.
잠을 안 자.
지환아.
저 누가 지었나?
부르면 다시
일어서 있어, 이 그지야.
잠을.
에어컨 좀 세게 틀어주면 안 돼요?
뭐?
그럼 내가 추워서
지금 다 추워서 잠바 입었는데 뭔 소리.
에어컨 좀 세게 틀어주면 안 돼요? 너무 더워요. 저 너무 추워서 잠이 들어요.
이러네.
뭐라고? 너무 추워서 잠이 든다고?
얘랑 나랑 너무 더워서 잠이 들어요.
이러네. 맞아요. 아니, 진심?
진심.
아, 좋다.
히터 틀어요.
나 자리를 바꿔야 되겠다. 여기가 제일 안 와?
몰라, 근데 우리는 잘 올 것 같지 않냐?
오, 오, 너무 더워요.
여기가 제일 잘 올 것 같지 않아?
자리를 바꿔. 왜 저래?
바람이 좀 느껴지는
나한테 온다.
자, 필수 15번.
우와.
나한테 뭐가
자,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15, 세로의 길이가 8인 직사각형의 종이가 있다 하고 돼 있어.
이거 문제 개어려운데요?
쉬워.
형 그림만 나와.
직접 해볼
자, 내 귀퉁이를 잘라내가지고 양옆을 접어 올려서 상자 모양을 만들 거야. 그치? 자, 그랬을 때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네. 그치? 그래서 우리는 이 잘라낸 길이를 x라고 둘 겁니다. 그치? 자, 그래서 이렇게 상자를 만들면은 이런 모양이 생기는데 이 상자의 높이가 몇이 되겠어? X가 될 거고. 그치? 이 상자의 밑변 중에서 긴 길이는 뭐가 되겠어?
15마일,
15-2x. 짧은 변의 길이는 뭐가 되겠어?
8마일,
8-2x 모양이 될 거라고. 맞지? 자, 그래서 부피의 최대를 찾으랬으니까 부피를 찾을 거야. 부피는 싹 다 곱하면 되잖아. 그치? 자, 그래서 15-2x, 8-2x에 x까지 곱한 게 부피고, 자, 요거까지만 쓰면은 좀 곤란해. 그래서 우리는 뭐도 찾아줘야 되냐면은 범위도 찾아줄 겁니다. 자, 범위 찾아주는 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길이에 대한 문제는 길이가 항상 얘도 커야 되겠네.
0보다
그치? 자, 그래서 첫 번째 거에서는 x는 0보다 크다 나오고, 두 번째 거에서는 x는 뭐보다 작아? 4보다 작고, 세 번째 거에서는 x는 2분의 15. 공통범위 찾아주니까 x의 범위는 0부터 4까지 하고 나올 거라고. 그치? 자, 그래서 이 녀석의 최대값, 최소값을 x가 0부터 4까지만 찾아주면 됩니다. 그치? 자, 그래서 얘 미분하기 위해서 그냥 지원아, 미분하기 위해서 그냥 미분하기보다는 전개해서 미분할 거야. 그치? 어차피 우리 미분한 다음에 인수분해도 해줘야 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일단 전개해주자. 그럼 뭐 돼? 4x제곱 마이너스 16, 30, 46x 더하기
46, 5, 120.
120 x 곱하는 거니까 4x 세제곱 마이너스 46x 제곱 플러스 120 x하고 나오는 거라서 미분할 거야. 미분하면은 12x 제곱 마이너스 92x 맞지? 잘하고 있지?
몰라요. 네.
플러스 120 하고 나와. 12로 묶어줘?
네.
안 묶어지는데?
2요.
네, 안 먹어요.
아휴, 그지없네.
4로 4.
4,
4로 묶어주니까 3x제곱 마이너스 23x 더하기 30 하고 나와. 인수분해 돼?
네.
됐으면 좋겠다. 어떻게 되지?
1, 3,
1, 3,
1356.
5, 6?
5, 6?
네.
안 되잖아.
6으로 위치를 바꿔요.
6.
6, 5 됐다.
됐다. 마마.
마마. 그래서 x는 몇 또는 몇? 6 또는 3분의 5.
3분의
끝내지 말고 우리 제한된 범위 했었잖아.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건 뭐밖에 없어?
우와, 답이 왜 이래?
3분의 끝내지 말고.
3분의 5밖에 없어.
우와.
27분에 2450이요?
알겠어요? 그래서 자, 그래서 그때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는 3분의 5를 여기다 대입해서 열심히 계산하면 되겠네.
괜찮아.
그래서 15 빼기 3분의 10 곱하기 8 빼기 3분의 10 곱하기 3분의 5 하면은 27분의 얼마 나오겠지 뭐. 그치?
2450.
그렇대. 됐습니까?
아니요.
자, 여기까지 풀어보고 마무리하자.